저 오늘 샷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오늘 진짜 좀 잘하는데? 오, 깜짝이야. 야, 내가 다 정리해줄게. 어. 야, 미안, 미안해. 야, 미안해. 아, 샷 좋다는 말 취소할게요. 왕감자, 오. 왕감, 아니, 왕감자. 오. <laughs> 아, 정신없어. 아, 말 한 번 잘못했다가. 아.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유튜버 혜안입니다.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. 명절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이번 명절 가족들과 즐거운 명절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오늘도 포친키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기 전에 따봉과 구독, 명절이니까 안 누르셨던 분들도 꼭 좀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Let's go! 이 주변 한 삼백 명 내렸고요. 발소리 막 나죠? 포친키 몇 번 안 가보신 분들이 하는 실수 뭘까요? 한번 생각해봐요. 왜 나는 포친키에 있는 변태들이란 변태들만 만나는 걸까? 포친키 가면 왜 빨리 죽을까? 제가 봤을 때는 파밍을 오래 한다는 거예요. 파밍을 오래 하다 보니까 이 집 저 집 털러 들어갈 텐데 그럼 그 집에 있는 적을 만나는 게 당연한 거죠. 그러니까 자기가 내린 부분에서 몇 개의 집만 빠르게 털고 그럼 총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. 그 총을 먹고 외곽으로 빠져주는 겁니다. 그래서 외곽에 돌아다니는 적을 쉽게 잡는 게 포친키를 공략하기 좋은 방법입니다. 개꿀! 여기까지만 털고 외곽으로. 어, 털렸다. 어, 뭐야? 어. 아, <laughs> 이게 포친키입니다. 아, 딱 여기까지만 털고 외곽으로 빠지려고 그랬는데 어, 여기 있었네. 그러니까 이렇게 사실 저도 어떻게 보면 무리한 거죠. 진작에 나가서 외곽 보고 있어야 되는데 사실 맞아요. 배그는 운빨 게임이에요. 한 게임을 영화로 비유하자면 전체적인 스토리라인은 뭐 전략으로 짠다고 할 수 있겠죠. 근데 방금 같은 기습적인 상황들은 애드립으로 쳐야 한다는 거. 비유 지렸고 거의 스티븐 스필버그급 비유였어요.
외곽으로 제가 자주 가는 루트죠. 혜안 루트를 따라서 나가주시면 적이 있기 마련입니다. 덤벼. 와, 사 배, 사 배 점사. 나 이제 사 배 점사까지 마스터하는 거야? 와, 나 미쳤는데? 나 너무 잘하는... 아, 죄송합니다. 아, 근데 너무 세게 때렸다. 아, 아파. 차 소리 난다. 일로 오나? 이거 뛰어가는 게 더 빠를 것 같거든요? 어, 섰다. 아! 아, 단발 실화냐? 아, 진짜. 아. 아, 이거. 아, 이거 망했네. 이럴 때 심리를 이용하는 겁니다. 차 탈게, 갈게. 안척 하다가. 와. 아, 얘가 걘가? 아, 얘가 걔 맞죠? 와, 이놈 똑똑한 거 봐라. 아, 진짜 놀랬네. 나 완전 놀램이야. 아. 제가 뭐 보여드릴게요. 오토바이 바퀴 터지는 거 보셨죠? 이거 봐, 터지잖아. 어디 왜 자꾸 댓글로 나한테 바퀴 안 터지는데 왜 터트리냐고 뭐라 해요. 아, 괜히 이상한 사람 된 거 같잖아, 진짜. 터집니다, 여러분. 일 점 영 패치 이후로. 알겠죠? 오케이. 어, 저기 차 서 있네. 오케이. 쟤랑 대치 중이었던 애도 잡으러 가봅시다.
저기 있다. 뭐야 쟤. <laughs> 저 뭐 튕겼나? 가만히 서있지? 아무튼 개꿀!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야, 아직 포기하긴 일러. 왕감사잇! 나이스! <laughs> 저기 저 담벼락 집으로 갈게요. 저기서 한번 머물다가 자기장 보는 걸로 합시다. 섰네? 저 있다. 관절염? 관절염? 허리디스크? 허리디스크? 아예 좋았어. 바로 파밍해주러 갑시다. 어? 아드레날린. 아니 얘 보급도둑이잖아. 에미사다. 아, 에미사다. 설마? 아, full parts 에미사. 미쳤다. 저 오늘 샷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감도를 좀 높였거든요. 오늘 진짜 좀 잘하는데? 뭐 총소리 나네. 오, 깜짝이야. 오, 깜짝이야. 여기 있다. 야, 내가 다 정리해줄게. 어, 야, 미안해. 야, 미안, 미안해. 야, 미안해.
야, 다 정리해줄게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아, 샷 좋다는 말 취소할게요. 죄송합니다. 아, 이제 <laughs> 어, 왕감자, 오, 왕감, 아니, 이거, 왕감자. 오, <laughs> 아, 정신없어. 어, 아, 말 한 번 잘못했다가. 아, 아, 이래서 입을 놀리면 안 돼. 제가 제대로 들어가자. 가자. 도망갑시다. <laughs> 어, 미안, 미안. 엄마 가스세요. 엄마.
오케이, 이 새 차로 갈아타줍시다. 어? 수류탄. 아, 다 썼지. <laughs> 아, 다 썼지. <laughs> 집중, 집중. 정신 차려. 간다. 키야! 개꿀? 깔끔했습니다. 저 친구한테 수류탄 좀 빼옵시다. 저기 있다. 와, 보급 먹고 있었네. 아이, 골치 아프구만. 오, 쟤도 에미사네? 에미사 미러전 한번 가봐? 근데 안 보인다. 근데 자기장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냥 갈게요. 아, 수류탄 못 빼온 게 좀 한이긴 한데. 근데 진짜 수류탄이 중요하거든요. 특히 밀바 싸움에선. 어? 저렇게 가준다고? 개꿀, 개꿀이잖아. <laughs> 오케이, 이러면은 길리슈트까지 먹으면은 일 등 할 확률이 높아지죠? 어? 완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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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서 튀어나오기 있냐? 자, 여기 이렇게 세웁시다. 오토바이고. 한 장 더. 김치. 오케이. 저 집에서 좀 쌌거든요? 저 집도 나와야 되니까. 아, 아, 그냥 탈 때 쏠걸. 또 저기 온다. 사 배율로 세 명 남았어요. 하나. 하, 고양이, 고양이. 와, 방금 근데 진짜 침착했다. 와, 난 내가 아닌 줄 알았어. 아, 나란 남자 침착까지 해버리면 뭐 어떡하라는 거지? 나란 남자의 매력은 어디까지? 아, 죄송합니다. 아무튼 개꿀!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즐거운 설날 저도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푹 쉬다가 월요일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떡국 많이 먹고 통통하게 보는 걸로 해요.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 하루 중 십 분의 재미를 책임지는 혜안이었고요. 설날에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세뱃돈은요?